하나, 둘, 셋. 다 맞는 거 아니야?
쉽네요.
좀 있으면 나갈 수 있겠다.
인하. 안녕하세요. 인하크리에이터 김온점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두 분의 게스트를 모시고 왔는데요. 일단 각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신소재공학과 이일학번 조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콘텐츠 문화경영학과 일구학번 김예나라고 합니다.
제가 두 분을 이렇게 모시고 여기 이 자리에 모인 이유는 이제 십일월이잖아요. 벌써 십일월이 다 됐더라고요. 십일월에는 또 수능이 있지 않습니까?
어, 맞아요.
수능이 일주일 남았대요.
진짜요?
디 세븐. 저희가 이제 수능 일주일 남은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뭔가 수능에 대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콘텐츠를 기획을 해봤습니다. 두 분은 수능 치러 갔을 때 기분 어떠셨어요?
수능 칠 일 남았다는 말에 벌써부터 땀이 나기 시작하고요.
<laughs>
사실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수능이 거의 한 달간 밀렸거든요. 그래서 십일월에 봐야 되는데 작년에 십이월 삼일쯤에 봤던 걸로 기억해요. 상대적으로 좀 더 준비할 시간이 많았던 것 같지만 그래도 수능은 예상치 못하게 그렇게 막 오는 것 같은.
그죠.
방금 모든 대화에서 수능 칠 일 남았을 때만 소름이 돋았어요. 그 정도로, <laughs> 그 정도로.
<laughs>
음.
무서운 존재죠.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솔직히 저희가 이제 수능 친 지는 좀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이제 수능 때 기분이 그래도 막 생생하진 않겠다 싶어서 제가 수능 때 기분을 여러분들께 선사하고자
네. 아,
아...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시험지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필기구도 가져왔습니다.
<laughs>
여러분은 이제 빼, 빼지
아하하.
너무 친절하신다.
못해요. 풀어, 풀어야 돼.
준비성이 좋으시네요.
<laughs> 음, 다 맞는 거 아니야?
어.
어, 사실 저도 그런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야, 아니, 옳지 않은 거 골랐는데 다 맞는 거 아니야?
고대 문법도 진짜, 음, 어렵잖아요.
중세국어. 어. 저희 지금은 현대인데 왜 중세국어를 공부를 하는지 저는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
문법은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저는 개인적으로 두 번째 시가 제 스타일이네요. <laughs>
한 페이지 하나씩 풀어도 되는 거예요.
국어는 충격일 뿐이네요. 수학으로 넘어가시죠. <laughs> 왜 루트 앞에 삼이 있는 거죠?
어, 뭐야. 이거 뭐죠?
와, 이과 바로 들어갑니다. 저, 잠깐만요. 옆에서 이렇게 종이 알죠? 푸는데 계속 염, 넘기면은 되게 심리적 압박감 쩌는 거 알죠?
어, 내적?
내전 뭐죠?
어, 사인은 뭐예요?
그래서 사인 B가 십분의 칠인 게 뭔데? 해킹. 아, 해킹이 뭐라고 하지? 컨닝. <laughs>
저도 근데 살짝 가물가물하네요. 긴장해서 그런지.
아, 나형 안 풀어보셨을 것 같은데.
가형 풀고 나형 푸니까 어때요?
좀 쉽네요.
전국에 뭐 문과여 일어나라.
문과생들!
아닙니다.
<laughs> 네 제곱을 전개하라고 하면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laughs> 되죠? 이거 나형 맞나요?
이거 혹시 잘못 뽑아오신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쵸. 음.
아무래도 가형을 뽑아온 것 같아요.
뭐지? 코카콜라 하고 계신 거 아니죠?
<laughs> 아니요? 삼 번이 저를 불렀어요.
아,
삼 번이 저를 불렀습니다. <laughs> 이래서 시험 칠 때 책상을 띄워놓고 가림막을 설치하고 그러나 봐요.
그렇네요.
아니, 너무 안 그러려고 하는데 눈 동공이 계속 이쪽으로 가요. <laughs> 몇, 다만
와, 다 맞으셨다. 저
다 맞았습니다.
진짜 대박이다.
역시 어, 원, 원장님.
넘어가죠? 저는 열심히 풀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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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머리를 다 써서 이제.
끝.
아, 저 이제 퇴근하겠습니다.
<laughs> 그거는 확실히 감이 떨어졌네요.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완전히 그냥 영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수학은 다 맞으셨잖아요.
수학은 지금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아, 어쩔 수 없어요.
숙명인가 봐요. <laughs>
저 약간 지금 조금 어지러워가지고 <laughs> 조금 당황스러웠어요.
아, 아, 일찍 퇴근하시겠어요?
원래 이렇게 어려웠나?
저는 모든 수험생분들을 존경합니다. 저 시험지는 찢어버리겠습니다. <laughs> 네. 수능 때 당일에 기억 남는 에피소드 같은 거 있으세요?
갔는데 저희 반 애들이 엄청 많았어요. 내 학교로 온 건지 다른 학교를 간 건지 모르겠을 정도로 어리버리했고, 코로나여가지고 탁 트인 책상이 아니라 앞에 칸막이를 두고서는 시험을 봤죠.
아, 근데 진짜 불편했겠다, 그러면.
맞아요.
칸막이 있어서 되게 힘들었는데 오히려 전 좋았던 것 같아요. 시계를 테이프로 붙여놨거든요. 여기.
아,
아, 그거는 가능해요?
이런 아날로그 시계면은 가능하죠.
본인은 수능 당일에 어떠셨어요?
기억에 남는 장면이 제가 창가 쪽 맨 끝자리에 앉아 있었는데 시험 끝날 때쯤에 이제 부모님들이 교문 앞에서 기다리세요. 제가 딱 교문이 보이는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부모님들 막 모여 계시고 와글와글 좀 있으면 나갈 수 있겠다.
음,
이 약간 이 장면이
음. 저는 진짜 딱 한 장면 기억에 남는 게 국어 칠 때였는데, 솔직히 저희 수능 칠 때 되게 추웠거든요. 패딩 벗고 딱 앉아있는데 갑자기 햇살이 이렇게 싹 오면서 되게 날씨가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물론 히터도 틀었겠지만, 물론 히터도 틀었겠지만 첫 페이지 풀고 뒤로 넘어갔는데 고시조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정말 그 문제의 답을 모르겠는데 이쪽으로 햇살이 싹 비치면서 시험지에 햇살이 싹 비치니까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
살짝 센치해지는 그런 게 또.
네, 왜냐면 그때 되게 진짜 햇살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창문을 비춰와가지고 제가 모르는 문제를 딱 비추고 있었거든요. 약간 영화 클래식 같은 그런 있잖아요.
음,
옛날 영화 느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 문제 틀렸습니다. <laughs> 네. 무슨 전형이시죠?
저는 수시 전형 중에 논술 전형으로 왔습니다.
저는 종합으로.
저는 교과로, 학생부 교과로 와서, 네, 어, 다 다르네요.
아우, 다 다르네요.
논술 시험 치러 인하대 오셨을 거고 면접 보시러 인하대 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럼 처음 인하대 딱 왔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사실 인하대학교 논술이 그 앞에 학교는 다 치우고 끝냈는데 인하대학교는 제일 마지막이어서 그만큼 준비 기간도 길었던 것 같고, 딱 여기 오 호관, 여기가 딱 오 층인데 오 층 올라와서 시험을 봤어요. 여기 층에서 오 층 다시 올라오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참고로 여기는 오 층 스튜디오입니다.
오 호관까지 가는데 이제 제일 먼저 봤던 게 비룡탑이었어요.
아,
음.
비용탑이 딱 이렇게 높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어떤 탑일까 하고서는 했는데 나중에 들어와 보니까 일 도씩 변하더라고요.
음.
일 도씩.
아.
그런 말 듣고서 아,
<laughs>
맞아요.
이런 전설의 이야기가 있구나.
아, 면접 보러 왔을 때 어땠어요? 인하대.
저는 여기가 아니라 옆에 육십 주년 기념관에서 봤어요, 면접을.
음.
음,
수능 끝나고 다음 다음 날인가? 바로 면접이었어가지고 제일 빠른 면접이었는데 대학교에 처음 입성을 해봐, 해본 상태였죠.
음, 음.
근데 막 건물이 으리으리하고 이러니까 와, 대학이란 이런 것이구나.
음, 맞아, 맞아.
사실 저는 딱 들어오자마자 온라인이었잖아요. 오프라인 수업은 어땠는지 궁금하네요.
근데 오프라인 수업이 확실히 재밌어요. 수업 다 끝나고 같은 수업 들은 친구들이랑 같이 점심 먹으러 가고.
아, 맞아요.
아,
그리고 그것도 하잖아요. 같은 수업 듣는 친구들끼리 단톡방을 만들면 출석 부를 때 이제 지각하는
아, <laughs> 맞아.
아,
맞아, 맞아.
친구들 어, 지금 누구 부르고 있다고 막 중계를 해줘요.
음. 맞아, 맞아.
<laughs> 그럼
지금 김예나 학우분 불렀습니다. 어디신가요? 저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저는 이제 세터, 새내기 그런 거랑 엠티 이런 거를 못
아.
음,
가봤어요.
세터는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 그 단과대에서 싹 다 모르는 사람들끼리 가는 거니까 거기서 막 친해지고 하는 것도 되게 재밌고 장기자랑을 하거든요.
맞아요.
그 과별로 장기자랑을 하는데 뭘 해도 호응이 장난이 아니에요.
과별로. 맞아요.
진짜 환호성이에요.
콘서트처럼. 심지어 그 세터 때 단과대별로 옷을 다 맞춰 입거든요. 그걸 계속 입- 입고 있어요.
음.
티셔츠 같은 거를. 그러니까 다른 과랑 같이 있어도 다른 과라는 이질감이 거의 없고 그냥 다 같이 노는 분위기?
음. 맞아, 맞아, 맞아.
아, 신기하네요.
음.
다 저랑 먼 얘기 같아서.
어, 곧 할 수 있을 거, 곧 할 수 있을 거예요.
막 그럼요.
여러분 곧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요. 곧 할 수 있다고요.
꼭 하길 바랍니다.
<laughs> 근데 엠티는 또 세터랑은 약간 분위기가 다르죠. 엠티는 정말 다 알고 다 친하고 내려놓을 걸 다 내려놓고 온 사람들이 오- 오니까 어
음. 그러니까 술 게임도 진짜 정신없이 경주마처럼 달리거든요. 술 게임을 확 달리고 틀렸어? 그러면 바로.
바로.
<laughs> 그래서 엠티가 좀 더 무서워요.
음. 근데 또 대학생활의 꽃 완전 절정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laughs> 음.
엠티가 멤버십 트레이닝인데 마시고 토하는 거예요, 진짜.
아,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구나.
진짜.
맞아, 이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마시고 토한다 이
아, 아,
아, 근데 술 게임하고 술만 마실 것 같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 아니, 아니, 아니.
해, 해 떠 있을 때 가서 막 바닷가에서 게임도 하고 막
음. 게임도 하고, 맞아, 맞아.
아,
고기도 구워 먹고 좀 노는 시간을 가지다가 밤에만 자러.
음. 그쵸, 그쵸. 근데 마시고 토하면서 멤버십 트레이닝을 하는 거죠.
그쵸, 그쵸. 그건 그래요.
네, 서로 이제 케어해주고 다음날 괜찮냐, 해장하지 않아도 되냐 이거 물어봐주고.
그러면서 또 더 친해지고.
음.
얼른 경험하고 싶네요.
거의 대면 확정 나지 않았나요?
맞아요. 이제 인하대학교가 이천이십이 년 일 학기부터 대면 수업을 이제 진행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얘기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어, 맞아요.
안심 캠퍼스. 안심.
안심 캠퍼스라고 해가지고 최초로 시작을 한다고 기사를 봤었거든요.
네, 사실 안심 캠퍼스가 내년에 시작이 된다고 하면은 지금부터 차근차근 그 시설이나 그런 거를 백신 접종자 한해서 풀어주고 있다고
음, 맞아요.
음, 맞아요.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 정석도 어느 정도 오픈이 되고 있는 것 같고, 강의들도 몇 명 이하는 이제
맞아.
음,
가, 대면 강의를 실시를 하고 있는 것 같고,
아, 이제 시설 같은 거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
인하대학교에 좋은 시설들이 많거든요. 정석도 도서관만 있는 게 아니라 밑에 독서실 같은 것도 있고 편의점 휴게실도 있고.
음. 그룹 스터디룸도 있고.
맞아요. 이제 점점 이제 오픈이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음.
네, 그렇습니다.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많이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오늘 이렇게 수능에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니까?
수능 일 년 지나고 나서 다시 얘기를 하니까 이런 얘기를 나누면서 내년에 들어올 이 학번 친구들한테 많은 걸 전달해 줄 수 있어서 이 학번 애들이 어쨌든 코로나 끝나고 대학생활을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재밌는 이야기가 많이 나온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저는 수능이 삼 년이나 지났는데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서 좀 감회가 새로웠고, 그리고 저희가 계속 오프라인 때를 얘기하면서 빨리 다음 이, 학번들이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음, 오늘 이야기가 얼마나 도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수능 칠 일 남았다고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뭔가 좀 가벼운 마음을 가지셨으면 좋겠는 바람에서 이런 콘텐츠를 준비를 해봤고요.
수능 때 되게 긴장하지 말고 최선을 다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해 동안 준비한 만큼 그만큼 유종의 미 잘 거뒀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컨디션을 최상으로 올릴 수 있는, 전날 막 갑자기 너무 무리하거나 그러지 말고 푹 자고 수능 보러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하셨던 걸 그냥 믿고 그렇게 규칙적으로 잘 해나가고 건강 꼭 유념하시고 그래서 좋은 결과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같이 응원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수험생 여러분 화이팅!
수험생 화이팅!
안녕!